건강한 생활, 활력 넘치는 하루. 이팍스 rTG 오메가삼. 오메가삼 절대 다 같지 않다. 백팔십여 년 역사, 노르웨이 오메가삼 전문기업 이팍스사. 국제 오메가삼 협회 인증, 국제수산기구 인증, 국제환경단체 인증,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할랄 인증. 깨끗하고 신선한 노르웨이산 소형어종 사용. 환경 호르몬 걱정, 산패 걱정, 중금속 걱정 적은 엄격하고 까다로운 기준으로 품질 관리. 착색료, 감미료, 합성향료 무첨가. 생체 이용률 높은 rTG 오메가쓰리로 단 한 캡슐에 지표 성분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가 육백 밀리그램. 오메가쓰리, 이젠 흡수와 이용을 확인하라. 자연의 분자 형태에 가장 가까워 체내 흡수율, 생체 이용이 용이한 rTG 오메가쓰리. 단 하나의 단일 원료로 무려 삼중 기능성. 혈중 중성지질, 혈행 건강, 눈 건강까지 관리해 드립니다. 건강한 삶에 가까이. 활기로 가득한 생활. 이팍스 rTG 오메가쓰리.